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따뜻하고 애틋한 감정이 가득 담긴 무대, 홍지윤의 러브레터와 홍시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감성 가득한 이야기입니다. 노래 한 곡 한 곡에 담긴 그 감정과 이야기들을 천천히 따라가다 보면 마치 한 편의 수필을 읽는 듯한 감정이 밀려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글을 통해 무대 위에서 그녀가 전달하고자 했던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지길 바라며 지금부터 조심스럽게 그 여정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무대의 시작은 조용한 박수와 함께였다. 은은한 조명 속에서 홍지윤은 수줍은 듯 등장했고 관객의 시선은 단번에 그녀에게 모였다. 첫 곡은 러브레터. 부드럽고 조심스러운 멜로디 속에 담긴 이 노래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닌 말로는 전하지 못하는 감정을 손끝으로 눌러 쓴 편지처럼 조용히 퍼져나갔다. 구름의 갈빗다리 캄캄한 밤에 나 홀로 참 멋들어요라는 첫 소절은 어쩐지 가슴을 서늘하게 만드는 묘한 쓸쓸함을 안고 있었다. 감정이 벅차오르는 듯한 목소리, 하지만 여전히 담담한 표정, 마치 마음속에 차마 말하지 못한 사랑을 고백하듯 그녀는 관객에게 천천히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당신 앞에 자신이 없어 몰래 편지를 써요라는 가사에서는 누군가를 사랑하지만 그 감정을 들키고 싶지 않은 소녀의 마음이 느껴졌다. 마치 중학생 시절 첫사랑에게 쓴 편지를 책상 서랍에 숨겨두고 끝내 전하지 못한 기억처럼 이 노래는 묘한 아련함을 자아냈다. 사랑해요 그 한마디가 얄미운 사람이라는 가사에서는 감정을 숨기느라 오히려 더욱 아프고 속상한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마음을 고백하고 그 속에 담긴 진심을 떨리는 목소리로 표현했다. 박수 소리가 잦아들 무렵 곡은 다시 반복되었고 홍지윤은 더욱 깊어진 눈빛과 함께 다음 소절을 이어갔다. 같은 멜로디, 같은 가사였지만 전혀 다른 감정이 실려 있었다. 처음에는 조심스러운 고백이었다면 반복될수록 그 감정은 더욱 절절하고 더욱 간절해졌다. 한마디 한마디에 실린 떨림은 관객의 마음속에도 잔잔한 파동을 일으켰다. 그녀가 그토록 조심스럽게 그러나 분명하게 전하고자 했던 사랑해요라는 말은 단순한 고백 이상의 의미로 다가왔다. 그것은 용기였고 기다림이었으며 동시에 이별의 슬픔일 수도 있었다. 노래가 끝나갈 무렵 그녀는 잠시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켰고 그 한 호흡조차도 무대의 일부처럼 자연스럽게 느껴졌다. 그리고 두 번째 곡, 홍시가 이어졌다. 전환된 분위기, 그러나 그 감정의 깊이는 오히려 더 진해졌다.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울 엄마가 생각이 난다라는 첫 소절은 누구나 마음속에 품고 있는 따뜻한 존재, 어머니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게 만들었다. 그 노래를 듣는 순간 관객들 중 많은 이들은 자신도 모르게 눈시울을 붉혔을지도 모른다. 홍시가 열릴 무렵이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엄마의 모습, 그분의 목소리, 손길, 그리고 어릴 적 겨울 저녁의 풍경들. 홍지윤의 목소리는 그런 감정을 있는 그대로 끄집어냈고 관객들은 그 흐름에 자연스럽게 몸을 맡겼다.
자장가 대신 젖가슴을 내주던 울엄마가 생각이 난다는 가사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울림을 주었다. 그 한 줄에 담긴 희생과 사랑, 그리고 자식에 대한 무조건적인 배려는 단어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다. 눈이 오면 눈 맞을까 걱정하고 비가 오면 젖을까 염려하던 엄마의 마음, 세상의 모든 아픔을 자식에게만큼은 닿지 않게 하려 했던 그 마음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스며들어 있다. 홍지윤은 그 감정을 담담히 그러나 뜨겁게 불러냈고 무대 위 그녀의 눈빛은 어느 순간부터 어렴풋한 눈물로 젖어 있었다. 사랑 때문에 먹일세라, 아플세라, 감기 들세라, 이런 가사들은 우리 모두의 삶 속에서 언제나 존재했던 엄마의 모습 그 자체였다. 누구보다 강하면서도 누구보다 여린 존재, 세상의 중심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켜온 이름, 엄마. 그녀의 노래는 그 존재를 새삼 다시 떠올리게 만들었고 그리움은 곧 눈물로 이어졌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울 엄마가 그리워진다는 마지막 소절은 무대를 마무리하는 동시에 관객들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겼다. 노래가 끝나고 무대가 잦아들 무렵 관객들은 긴 박수를 보냈다. 단순한 노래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사랑의 고백이었고 지나간 시간에 대한 회상이었으며 지금 이 순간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말들을 노래로 대신한 무대였다. 홍지윤은 말하지 않아도 되는 이야기들을 노래로 꺼내놓았고 그 속에 담긴 감정은 말보다 더 진하게 마음속에 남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노래가 끝난 이후에도 여전히 귀에 맴돌았고 그 감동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가슴속에 자리 잡았다. 이번 무대를 통해 우리는 사랑이 얼마나 섬세하고 그리움이 얼마나 강렬한 감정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다. 누군가를 향한 고백, 그리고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이름을 부르는 마음. 그것은 누구에게나 있는 감정이지만 그것을 노래로 표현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다. 그러나 홍지윤은 그 어려운 감정을 노래에 담아냈고 관객은 그 감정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다. 이런 무대를 마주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감동이었고 또 한편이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았다. 무대 위에서 그녀가 부른 노래는 단순한 음과 가사의 조합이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 어린 고백이자 간절한 기도처럼 느껴졌다. 그녀의 목소리는 어느 한순간도 흔들림이 없었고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진하게 표현하는 그 솜씨는 단련된 기술을 넘어선 예술이었다. 마치 한 편의 편지를 낭독하는 듯, 마치 누군가의 마음을 대신 전달해주는 듯한 그 노래는 관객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파고들었고 많은 이들에게 오래도록 잊히지 않을 순간을 선물했다. 무대는 조명이 어우러진 따뜻한 공간이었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차가운 외로움도 따뜻한 설렘도 동시에 깃들어 있었다. 마치 과거와 현재, 이별과 사랑이 교차하는 지점에 선 듯한 그녀의 표현력은 감정의 다층적 구조를 섬세하게 전달해 주었다. 우리가 잊고 지냈던 기억, 한때는 전부였지만 지금은 이름조차 부르기 망설여지는 사람, 그리고 그리움 속에 여전히 살아 숨쉬는 어떤 순간들이 그 노래 속에 있었다.
그녀는 그 모든 것을 짧은 시간 안에, 그러나 결코 가볍지 않게 전해주었고, 우리는 그 울림 속에서 각자의 추억과 마주할 수 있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이었다. 한 소절이 끝나고 한 음절이 울려 퍼질 때마다 관객들의 표정은 달라졌고, 어떤 이는 눈물을 닦았으며 또 어떤 이는 가만히 눈을 감고 노래에 집중했다. 모두가 다른 장소에 있었고 다른 추억을 품고 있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같은 감정의 파동을 공유하고 있었다. 그것이 바로 음악이 가진 힘이자 진정성 있는 무대가 만들어내는 기적이었다. 이 모든 순간이 가능했던 건 단지 노래를 잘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했다. 그 감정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소화한 뒤 진심을 담아 전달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이 자리를 빌려 오늘 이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준 홍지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녀가 앞으로도 진심을 담은 노래로 우리 모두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존재로 남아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삶을 살아오며 겪어온 수많은 감정의 결정체이고, 그만큼의 진심이 담겨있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그녀의 노래에 공감하고 위로를 받는 것이 아닐까 생각하게 된다. 오늘 그녀가 보여준 무대는 하나의 공연을 넘어선 감정의 기록이었고, 누구나 가슴에 품은 채 살아가는 사랑과 그리움이라는 감정을 새롭게 마주하게 해주었다. 사랑은 누군가에게 전하는 용기이고, 그리움은 살아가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감정을 오늘 이 무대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이란 감정은 때로는 말보다 음악으로 더 잘 전해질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리움은 시간이 흐른다 해도 사라지지 않고 어떤 형태로든 우리의 삶에 남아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홍지윤의 노래는 우리에게 그러한 감정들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따뜻한 손길이었고, 잊고 있던 감정의 조각들을 하나하나 꺼내어 빛을 비춰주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를 보며 누군가는 지나간 연인을 떠올렸고, 누군가는 멀리 떠난 가족을 그리워했으며, 또 다른 누군가는 자신조차 몰랐던 감정과 조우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하나의 무대가 누군가의 인생 한 장면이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겐 위로가 되며, 누군가에겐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녀가 들려준 한 곡의 노래는 단지 음악이 아니라 마음을 연결해주는 다리였고, 그 다리 위에서 우리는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무대는 무척이나 소중했고 진심으로 아름다웠습니다. 다음에도 또 이런 무대를 마주할 수 있기를, 그리고 그녀의 노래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위로받고 힘을 얻기를 기대합니다. 함께 감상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이 글을 통해 그 감정이 조금이나마 다시 살아나고 따뜻한 여운으로 이어졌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따뜻한 노래 한 곡이 흐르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